대장에 용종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약초입니다. 이 약초는 우리 조상들 입장에서 위의 염증 또는 장의 염증, 예를 들면 이질이 돌았을 때 활용했던 약초이기도 하고요. 그 밖에도 피부에 염증이 생겼거나 종양이 있을 때 또는 궤양이 있을 때 활용했던 약초입니다. 어떤 약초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 약초는 여러분 주변에서 너무 쉽게 발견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너무 쉽게 발견되다 보니까 이게 약초, 아주 좋은 약초로 여기지 않죠. 하지만 이 약초는 염증을 치료하는 효능, 그리고 궤양을 치료하는 효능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대로 위의 염증 또는 궤양, 장의 염증 또는 궤양, 그리고 피부의 염증 또는 궤양이 있을 때 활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약초가 들어간 제품을 너무나 익숙하게 들은 게 있어요. 이명래 고약. 이명래 고약이 이 약초가 주성분이거든요. 어디에 사용했던 거죠? 종기가 났을 때 구멍이 이렇게 고름이 생기고 구멍이 뻥 뚫어지고 고름을 빨리 빼주는 효과도 있고 그 새살이 빨리 차오르게 하는 그런 효능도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고약을 사용했죠. 주성분이 뭐라고요? 뭐냐면 쇠비름입니다. 자, 쇠비름을 잠시 보겠습니다. 쇠비름을 우리가 오행초라고 하는데 이유는 5가지 색깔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먼저 잎의 모양을 보시면, 자, 잎이 녹색이죠. 예, 이런 녹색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잎이 말의 이빨을 닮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쇠비름을 마치현이라고도 합니다. 자, 어쨌든 잎은 녹색입니다. 자, 두 번째, 줄기는 붉은색입니다. 자, 햇빛이 많이 비치는 부위는 붉은색이고요. 그 뒷면은 녹색이죠. 자, 그리고 뭘 볼까요? 뿌리. 뿌리는 흰색입니다. 자, 세 가지 색깔 나왔죠? 잎 녹색, 그 다음에 줄기 빨간색, 뿌리가 흰색. 그리고 꽃은 노란색입니다. 자, 이 쇠비름의 꽃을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노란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마지막 씨앗은 검은색입니다. 제가 씨앗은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5가지 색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오행초라고도 하죠. 자, 여러분, 대장 용종, 이렇게 용종이 생겼을 때 그냥 수술적으로 제거하면은 되지만, 그 용종이 생겼다는 것은 용종이 생길 환경이 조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용종이 생기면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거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그 뭐 네이버나 이렇게 의학 그 지식들 뭐 이렇게 써놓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 보시면 이 용종하고 대장암하고 발생할 수, 이 용종과 대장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거의 같습니다. 예를 들면 고지방 식사, 섬유질이 적은 식사, 그 다음에 비만, 음주, 흡연, 그 다음에 운동 안 하는 거, 그 다음에 대장암에 가족력 있는 거, 또 하나가 뭐냐면 만성 염증성 장질환이 있을 때도 이 용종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자, 여기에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 쇠비름은 예로부터 장에 염증이 있을 때 염증을 치료하는 치료제였습니다. 게다가 이 쇠비름은 섬유질이 굉장히 풍부하죠. 물론 이제 식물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이 쇠비름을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 염증, 장의 염증도 없어지면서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용종이 생길 가능성이 현격하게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쇠비름을 드시라고 추천하고 싶은데요. 용종 있는 분들 어떻게 드시느냐? 아시겠지만 인터넷 보시면은 이 쇠비름을 묻혀가지고 생으로 묻혀가지고 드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단점, 맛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뭐 맛이 없다기보다도 미끄덩거리는 그런 맛 때문에 그냥 뭐 이거 한 번쯤은 먹어볼 수 있지만 계속 먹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것을 묵나물로 드시라는 거죠. 묵나물 생소하신가요? 고사리처럼 말려서 먹는 것을 묵나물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쇠비름 잘 마르지 않지만 요즘 건조기가 뭐 집집마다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쇠비름을 채취해 와서 건조기에다 말려서 말려놓으면 1년 내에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쇠비름을 말리잖아요. 묵나물로 해서 먹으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생것으로 드시지 마시고 말린 것으로 드시라는 것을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계절이 가기 전에 쇠비름을 많이 채취해 놨다가 말리고 말린 것을 1년 내에 드신다면 장의 염증을 없애주면서 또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용종을 또 억제하는 그런 효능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쇠비름, 농사꾼들에게는 굉장히 뭐라 그러죠? 괴롭게 만드는 잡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뽑아주셔도 뭐 아무도 누가 탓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많이 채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약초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고요. 그래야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된다고 합니다. 자, 저는 다른 약초 연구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